여기가 흑룡왕성, 길림성, 연영성, 우리 김린성.
백두산.
여기.
꼭대기.
야, 이거 그리 잘 나왔네.
백두산?
여기 Yeonkil 시내입니다. 우리 여기 아까 여기 도문이고, 여기 Yeonkil이고, 여기 도나, 교화, 길림시, 장춘.
아.
우리 장춘에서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왔다 우리 다시 이렇게 가는 건데, 여기 장춘시 거기 와고. 아까 같은데 도문, 여기 Yeonkil.
우리가 첫날 잔데가
이대병조.
장춘.
여기.
잔데가
장춘, 이도백화.
아,
이도백화가 어디예요?
여기 저편에 있어요. 여기 올라가면.
이도백화가 어디야?
통화 백수. 봅시다.
뾰족하게 나온 데가 이도백화겠지. 백화.
여기, 요거.
응?
백두산 밑이니까.
아, 백두산 밑에.
요거.
거기가 이도백화고.
네, 여기서 갔어요.
여기서 일리 와서 자고 백두산 보고 그다음에 다시 또 이쪽으로 왔다가 올라가는 길이다.
네. 네. 자,
앉으세요.
이분 동영상 나중에 달라 그래.